오늘은 이제 진짜 저렴한 남자의 식사죠. 남자들은 뭐 대체적으로 부실하게 먹죠. 근데 여자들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여자들도 이제 음식을 굉장히 부족하게 먹던데 다 그러죠. 서민들의 음식과 일상은 굉장히 우울합니다. <laughs> 그래도 이제 왼쪽에 있는 거 굉장히 고급이죠. 그래서 오늘 찍게 됐어요. 별거 없는데 오늘 왜 찍었냐? 지금 벌써 밥을 거의 다 먹었는데, 오늘 찍은 이유는 괜찮더라 해서 이제 찍는 거죠. 이게 보면 지금 오징어하고 낙지하고 이제 있어요. 저희 어머니께서 만들어 주셨는데 이제 어떻게 만들었냐면 냉동 낙지 4마리, 그 다음에 오징어 요 2마리에서 이제 국에다가 탕을 해서 물 넣고 이렇게 시원하게 해서 만들었어요. 다른 거 안 넣고 그냥 이 두 개만 넣고 이렇게 다시다 좀 넣겠죠. 소금 넣고 이렇게 탕을 만들었는데 먹을만 하네요. 그리고 이 김은 제가 항상 먹는 성경김이죠. 성경김이 너무 유명하니까 이게 진짜 괜찮아요. 꺼내 먹기도 편하고 가위로 잘라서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되죠. 그래서 여기다가 딱 이제 사과 같은 거 같이 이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김치를 많이 먹으면 이제 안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김치도 좋지만 유산균 제품이지만 소금이 많이 들어가서 몸에 많이는 안 좋대요. 그래서 대충 그런데 그래서 이제 낙지 얘기를 다시 한다면 낙지를, 아, 낙지가 아니라 오징어를 많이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 가격이 비싸잖아요. 그죠? 가격이 비싸고 그래서 이제 낙지를 같이 섞었더니 괜찮네요. 그래서 풍족하게, 왜 오징어 2마리 넣고서는 탕을 해서 한 2명이나 3명 먹으면 먹을 게 없잖아요. 그래서 오징어를 입맛만 다시는 거지. 근데 낙지를 4마리 냉동을 넣고 하니까 먹을만 하네요. 그러니까 만약에 낙지를 안 넣는다면 오징어 4마리 정도 넣으면 딱 2인분으로 2번 정도 먹는 게 충분할 것 같아요. 왜냐면 마음껏 먹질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딴 사람들 눈치를 보면서 조금씩 먹어야 되는 거지. 그러면 간에 기별도 안 차지, 그쵸? 참, 진짜 든든하게 먹고 싶은데, 그쵸? 그래야지 몸에 저것도 되죠. 그래서 대충 그런 얘기예요. <laughs> 예, 맛있더라 이렇게 해서 낙지, 냉동 낙지 4마리에다가 오징어 2개, 2마리 딱 넣으면 딱 맞다. 그런 <laughs> 내용이에요. 오늘 별 내용이 없죠? 그래서 이미 만들어 놓은 거 먹방이죠. 그래서 별거 없네요. 여자분들이나 남자분들이나 이렇게 허약하게 막, 그러니까 부실하게 먹더라고요.
여자들은 이제 <clears throat> 많이 해먹는 게 뭘까요? 여자들은 이제 고추장에다가 나물 해서 이제 바가지에다가 해서 막 비벼서 먹더라고요. 그쵸? 제가 잘 알죠? 그렇게 해서 먹고, 남자들은 뭘까요? 남자들은 캔, 김치, 끝. 대체적으로 먹는 게 정해져 있고 굉장히 부실해요. 그쵸? 물론 요리를 즐기거나 잘하시는 분들, 그런 분은 괜찮지만, 심지어 저는 요리도 했거든요. <laughs> 요리도 했는데 이래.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낙지는 통으로 이빨만 제거하고 넣고, 오징어는 발을 그 빨판이라고 하잖아요. 그거를 제거하고 이제 했어요. 빨판이 나면 딱딱하니까 이렇게 소금을 묻혀서 이렇게 다리가 있으면 이렇게 훑으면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제거하고, 이빨은 안에 이렇게 깊숙하게 들어있어서 칼로 자르거나 아니면 겉에 있으면 이렇게 까서 이렇게 하면 되더라고요. 어머니 하시는 거 봤죠? 저는 오징어를 너무 좋아해서, 근데 해외 분들은 이제 외국 분들은 이제 오징어를 혐오식품이라고 생각한대요. 근데 그 나라 오징어는 엄청나게 크고 맛도 없대요. 그래서 먹지 못하는 걸로. <laughs> 근데 우리나라 사람은 먹을 거야. <laughs> 먹고 남을걸요? 사람만한 오징어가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배를 정복시키고, 작은 배 같은 경우에는 오징어가 나포해서 이제 넘어뜨리는 거야. 그리고 진위 여부가 있는데, 그 오징어가 진짜 큰 대형 배만큼 큰 오징어가 위성에 찍힌 사진도 있었어요. 근데 그거는 뭐 진위 여부가 불확실하니까. 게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큰 게가 이제 위성 사진을 찍혔는데 조작 여부가 아직 밝혀지지 않는 사진이 있죠. 그리고 조작됐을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니까, 그쵸? 저 은근히 BGM을 많이 넣어요. <laughs> 어차피 구독해서 볼 분은 구독해서 보니까, 그쵸?
식사를 할 때도 이제 영양가치 있는 걸 다 드셔야겠죠? 골고루. 근데 저희 집은 서민이다 보니까 그렇지 못하네요. 그러니까 왜 저 따위로 먹냐 그럴 수 있는데, 그렇죠? 서민이 다 그래요. 그냥 왜 여기다 좋은 음식을 못 넣겠어요? 그렇죠? 돈이 없어서 그렇지. <laughs> 돈이 있어봐. 그러면 풍족한 식사를 하겠죠. 당연한 거예요. 근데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짠지를 많이 먹더라고요. 그래서 짠 음식을 이렇게 짠 음식을 많이 먹으면 당뇨에 걸려요. 당뇨 진짜 무섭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절여놓고 짠 음식을 드시지 마세요. 그게 방법이에요. 이게 만찬이죠? <laughs> 이렇게 맨날 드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희 집은 이게 만찬입니다. 이게 한 1년에 한 번 먹을까 말까? 대부분 집안이 다 그럴 거예요. 서민들은 생활이 다 똑같아요. 시급 6,000원, 7,000원 받아서 뭘 사 먹을 수 있겠어요. 그쵸? 하루에 6만원을 번다고 쳐요. 그러면 이제 집세가 얼마야? 30만원에서 심한 데는 60만원까지 나가고, 그쵸? 그러면 거기서 저기서 가스비 내고 전기비 내고 내면 뭐가 남아요? 그쵸? 하루에 돈을 갖고 있는 돈이 2만원, 3만원 밖에 안 돼. 그 돈으로 뭘 살 수 있겠어요? 그쵸? 굶어야 되는 거야. <laughs> 그쵸? 그래서 컵라면 사 먹고 힘든 역경, 그러니까 환경에서 살고 그러죠. 근데 부자들이 잘 안 나눠요. 계속 비축만 하죠. 저장만 하는 거야. 그러니까 돈이 순환하게 불쌍, 그러니까 돈이 없는 사람들한테 계속 돈을 줘야지 자기도 이제 건강하게 되는데 잘 못 배워서 자기만 먹는 거지. 기업만 배불리고. 그러다 보니까 비만에 걸리는 거야. 동맥경화랑, 그쵸? 이제 기업은 비만해지고 이제 서민들은 말라가고 이제 비만해서 이제 당뇨병 걸린 거지, 기업도. 그쵸? 그러니까 골고루 먹어야 되는 것처럼 서민도 돈을 줘야지 이제 돈이 돌죠.
밥을 좀 더 퍼야겠네요. 잠시 멈춰놓고. 밥을 더 퍼왔습니다. 과식하면 안 되는데 먹게 되죠. 과식하면 안 돼. 아까 그만큼만 먹어야 되는 거야. 딱. 그쵸? 그러니까 과식의 기준이 그거예요. 한 공기예요. 이제 한국에 넘어가면 칼로리로 치면 1200칼로리가 넘어가는 거예요. 1500이 되는 거죠. 좀 1500까지는 괜찮아. 이제 1800까지 올라가니까 과식이 되는 거죠. 이렇게 단순하게 하나만 먹는데 저거 하겠냐 했지만 이 밥 한 공기가 200칼로리, 200칼로리고 국이 보통 짠국이 이게 1200칼로리 정도, 2000칼로리에서 1200칼로리. 이 김은 한 40에서 50칼로리. 칼로리가 굉장히 낮아요. 이게 굉장히 건강식품이죠. 영양분은 많고. 근데 그 뭐지? 라면은 막 어떤 거는 2000이고 <laughs> 칼로리가 굉장히 높아서, 그래서 라면 먹고 자잖아요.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그게 본능이야. 먹고 싶은 게 본능이라서 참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참는 게 이상한 거야, 사실. 놓고 따지고 보면 먹는 게 본능인데 그걸 참는다는 게 자체가 그게 잘못된 거야, 오히려. 그쵸? 근데 우리는 이제 현대사회는 정상이 비정상이고, 그쵸? 그렇게 되잖아요. 여자들도 약간 통통한 게 예쁜데 막 바짝 마르고, 그쵸? 제 영상에서 얘기했지만 20대 아가씨처럼, 10대 아가씨처럼 이제 꾸미려고 하는 거예요. 아주 아름답게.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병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나이에 안 맞게 치장을 하고 살을 빼고 하니까 아줌마면 아줌마같이 이제 해야 되는데 아줌마가 아니라 이제 처녀처럼 하는 거죠. 처녀처럼 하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지. 잠시 멈춰놓고.
식사하다가도 이렇게 물을 드시는 게 좋아요. 근데 어떤 의사는 그렇지 말아라, <laughs> 그러면 안 된다 그러는데 그게 더 좋아요. 그래서 물을 안 먹고 그냥 식사를 하면 이 음식들이 짜기 때문에 위가 따갑거나, 그쵸? 왜 내가 내 위는 왜 따가운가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식사할 때도 항상 물을 드세요. 그러면 위 따가운 거를 해결할 수 있어요. 거짓말 같으면 해보세요. 그러니까 조금만 짜면 물을 드세요. 그러면 식사를 하면서, 그러면 <coughs> 처음에는 진짜 이상해요. 진짜 이상한데 하다 보면 익숙해지고 괜찮아요. 그러니까 음식 맛이 바뀌지 않나 하지만 짠 거에 익숙하지 말고 안 짠 거에 익숙하도록 노력해야죠. 그래서 혈압이 덜 올라가지. 음식만 먹으면 짜서 혈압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소금을 많이 먹겠어요, 저희가. 그러니까 건강에 안 좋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제 말을 잘 안 믿더라고요. 제 말을 믿는 분보다 안 믿는 분이 더 많아. 저 역시 마찬가지고. 네, 진짜 경험을 통해서 얻은 정보니까. 이런 음식을 분해하기 위해서 위산이 나오는데 그 위산이 소금과 만나는 거죠. 그러니까 음식과 만나기 전에 소금과 <laughs> 만나는 거야. 그럼 얼마나 짜지겠어요. 그죠? 물을 먹으면 희석되겠죠? 희석되는데 우리는 생각보다 많은 위산을 분비해요. 그래서 운동을 하면 충분히 소화가 되거든요. 근데 운동도 안 하지, 짜게 먹지, 물은 맨 마지막에 먹지. 그러니까 소금이 왕창 들어간 음식을 먹으니까 이제 혈관이 수축되고 위가 망가지고 당뇨병 걸리고 그런 거죠. 악순환인 거예요. 술 먹고.
담배 피고. 근데 그런 말을 들었으면 담배 피고 술 먹고 암에 걸렸겠어요? 그런 말 안 들으니까 그런 거죠. 안 들을만 하니까. 그렇죠? 안 듣고 술 담배 하고 싶으니까 <laughs> 그런 말 이렇게 안 듣고 하는 거죠. 오죽하면 그러겠어요. 오죽하면. 그렇죠? 여러 가지 핑계를 다 대면서. 사람이 다 똑같아요. 나만 그런 것 같아. 근데 어디 가든 다 똑같아. 사람 마음은. 다 먹었네요. 그래도 깨끗하게 다 먹었습니다. 맛있다. 진짜 김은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잘 만드는 것 같아. 딴 데보다. 이렇게 해서 넣고, 아이고, 이렇게 해서 넣으면 이틀, 3일 정도 먹을 수 있어요. 생각보다 이게 딱 가려서 이게 공기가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쵸? 그냥 방치해 놓으면 하루도 안 가죠. <laughs> 근데 약간 이게 이 차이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김이 인기가 많아요. 이 아이디어, 그쵸? 요 약간의 아이디어. 왜 저 조금 더 똑똑하면 어떻게 할까요? 왜 지퍼를 달면 되겠죠? 지퍼를 달아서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게 하면 더 완벽하겠죠? 아무튼 이게 보시면 천일염이라 써있죠? 천일염 먹어보면 맛이 달라. 천일염 먹어보면 달아. 천일염의 특징이 그거예요. 천일염을 딱 하면 쓰지 않고 달달한 맛이 나는데, 천일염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쓴맛이 나. 락스를 넣는다고 하잖아요. 이거에도 락스 넣는 거 모르시죠? 락스 같은 걸 넣는데 여기다 넣는다는 소리 아니에요. 다른, 그러니까 김 만들 때, 제조할 때 락스 같은 걸 넣는데 어느 정도 많이 넣으면 짜지고 써지고, 적당히 넣으면 이제 벌레도 들키고 막 그런가 보더라고요. 그래서 대충 그러네요. 락스인가 뭔가 하여튼 뭔가를 넣는데요. 아무튼 염산인가? 그런 걸 넣는 게 이제 저거죠. 근데 기준치 이상으로 넣으니까. 근데 여기는 락스 안 넣을 거예요 아마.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무튼 락스 넣는다고 오해하지 마시고요. 이제 검색해 보시면 되겠죠. 이제 만들 때 어떻게 만드는지. 근데 어느 정도는 괜찮은가 보더라고요. 물에 희석되니까, 그쵸? 대충 쓸데없는 얘기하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괜찮네요. 여기다가 이제 과일만 이제 먹고서 과일만 좀 더 먹으면 딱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양식으로 든든하게, 요즘에 몸이 약간 허한 느낌이라서 이제 오징어랑 그거를 낙지를 해서 먹었어요. 그래서 옛말에 낙지를 이제 소한테 먹이면 소가 벌떡 일어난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근데 저희 어머니께서 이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여자분들은 낙지를 좋아하시더라고요. 대체적으로 조개도 그렇고 그런 말랑말랑하고 미끈미끈한 그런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부모님이나 뭐 그런 분들 잘 살주시면 이제 좋아하시겠죠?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